저는 초등학교 졸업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초등학교를 졸업을 하고 그 이튿날 하루 쉬고 그 바로 다음 날 직장 생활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렇게 직장 생활을 하기 시작을 하면서 결혼 전까지 직장 생활을 하는데 그전에는 지금처럼 8시간 딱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막 10시간, 12시간, 14시간, 필요하면 16시간까지 철야까지 막 그렇게 일을 했던 기억이 있었는데 그 일을 한 자리에 앉아서 계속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들고 지겨운 거예요. 그래서 야, 내가 막 돌아다니면서 누릴 수 있는 어떤 직업이 없을까? 그리고 내가 경제적인 자유를 언제나 누릴 수 있을까? 그리고 내가 시간의 자유, 내가 매이지 않고 그런 날이 언제나 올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일을 하다가 우리 언니가 선을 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선을 봤습니다. 선을 봤더니 그 사람은 우리 친정집보다 조금 부잣집인 뭐 논이고 밭이고 다 있고 보너스로 젖소도 있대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 친정집보다 조금 부자인 것 같아서 만난 지 3개월 만에 결혼을 했습니다. 예, 그렇게 빨리 이쁜 관계로 빨리 팔렸어요, 제가. <laughs> 그렇게 해서 이제 <clears throat> 결혼 생활을 하는데 세 딸을 나놓고 애기 아빠가 결혼 17년 만에 하늘나라로 갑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제가 가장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이 아이들을 어떻게 양육을 할까? 어떻게 공부를 시켜야 되나? 저 아이들의 꿈을 어떻게 찾아줘야 되나? 그런 것을 막 고민하기 시작을 했어요. 근데 우리 아이들은 제가 고등학교만 졸업을 했으면 좋겠는데 대학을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절대 공부하지 마. 절대 대학 가지 마. 절대 대학 가면 큰일 나. 엄마 돈 없어. <laughs> 그러면서 이제 아이들 공부하는 거를 못하게 막 불도 끄고 다니고 막 방해를 놓고 막 그랬던 엄마였습니다. 그랬는데 제가 이제 아이들은 그렇게 공부를 그래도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그 아이들은 대학을 나와가지고 이제 다 간호사가 됐는데 엄마는 맨날 찌질이 궁상으로 다니는 거예요. 예? 직업도 그냥 이거 했다 저거 했다 그냥 막 그렇게 하는데 결국은 제가 딱 잡고 안 놓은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뭐였냐면 다단계. 다단계를요 계속 하고 다녔어요.
그렇게 다단계를 하면서 또 손으로 이제 기술을 배웠어요. 그게 뭐였냐면 척추교정 하는 일을 배웠습니다. 카이로프락틱이라는 그 기술을 배워가지고 만나는 사람마다 교정을 해드리고 그러고 나면은 이 사람들에게 내가 좋은 건강기능식품을 좀 소개 좀 해줘야 되겠다. 내가 찾아서 이 사람들에게 건강을 좀 찾아줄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네트워크를 알아보고, 그 알아봐서 이제 이렇게 가보면은 별로 제품도 별로 안 좋고 수입도 안 되고, 그러니까 기존의 네트워크들은 진입비가 있고 유지비가 있고 무한 단계도 없고 무한 누적도 없고 그렇게 하니까 수당을 받아본 역사가 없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네트워크를 몇 가지를 했느냐, 애터미를 만나기 전에 16가지를 했습니다. 네, 그렇게 이제 <laughs> 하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느냐면 반드시 좋은 네트워크는 있을 거다. 반드시 대한민국은 좋은 네트워크가 있을 거야. 나는 항상 누군가 네트워크 정보를 줄까 봐 항상 마음의 준비를 하고 다녔습니다. 어떤 준비요? 통장을 가지고 다니고 주민등록증을 꼭 가지고 다녔어요. 회원가입을 빨리빨리 해야 되니까. 회원가입을 하루라도 빨리 내가 하면 내 밑에 누가 또 달리니까. 여러분들 그거 아셨어요? 네트워크를 처음 하신 분 손 좀 들어보세요. 이야, 정말 천연기념물 되게 많으시네. 아주 천복을 받으셨어요, 여러분들은. 저는 17번째 만났잖아요. 예? 그러니까 제가 이 애터미를 만나기 전에 만난 스폰서님이 김현숙 임페리얼님과 이덕우 임페리얼님인데 그분들을 네트워크 안에서 만났어요. 네트워크 안에서 김현숙 임페리얼님이 지금 오롯에서 환영사를 하시는데 제 파트너로 그분을 제가 만났습니다. 다른 네트워크에서. 근데 이제 애터미에서는 저의 스폰서님이 되셨습니다. 예, 그래서 정말 김현숙 임페리얼님을 처음에 다른 타 네트워크에서 만났을 때 얼마나 열심히 하시는지, 와, 저분하고 손잡고 내가 반드시 성공을 해야 되겠다 그러면서 이제 일을 열심히 했는데 매일 만나서 매일 사람 컨택하고 매일 미팅하고 매일 교육받고 매일 했지만 8개월 만에 저에게 들어오는 수당은 18만 원이라는 돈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돈을 받아들고 제가 어떤 생각을 했냐면, 밥 굶어 죽겠다.
나 그만해야 되겠다. 그러면서 이제 김현수 임페리얼님한테, 그때는 파트너시니까 저 이 사업을 그만하겠습니다. 오늘 이후로 나는 그만둘 테니까 같이 그만두시죠? 그랬더니 나는 열심히 해서, 나는 1년을 열심히 해서 반드시 성공할 거야. 그만두려면 니나 그만둬! 그러는 거야. <laughs> 그거 어떻게 해야 돼요? 그만둬야 되잖아. 그래서 제가 반드시 성공하세요. 1년 후에 저랑 통화하세요. 그리고 제가 떠났습니다. 그러고 났더니 1년 후에 진짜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전화가 와가지고 뭐해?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 일하고 있는데요. 왜 그러세요? 왜요? 잘 됐어요? 성공하셨어요? 그러니까 아유 무슨 성공을 해 그러는 거예요. 그럼 우리 집에 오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시라고 그랬더니 오셨는데 혹을 달고 오셨어. 누구랑 오셨냐? 이덕우 임페리얼님하고 같이 오셔가지고 다단계를 가지고 오신 거야. 애터미가 아니고. 그래서 그걸 갖고 오셔가지고 이제 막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제품을 막 설명을 하시는데 안 하면 안 될 것 같아. 그래서 할 테니까 진입비 얼마예요? 그러니까 얼마래. 알았다고. 내가 그거 하겠다고. 그래서 이제 제품을 받고 진입비를 이제 주고 받았겠죠. 그죠? 그러고서는 이제 제품을 써보고 발라보고 교육 한번 들어보고 하고 나니까 아닌 거예요. 제 마음에는. 그래서 그냥 3개월 만에 땡 쳐버렸어요. 근데 그분은 한 8, 9개월을 하시고 계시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또 저한테 또 전화가 왔어요. 이번에 알았다고. <laughs> 그렇게 해서 이제 그거를 또 이제 같이 하다가 보니까 이분들이 사라졌어요. 어디로. 그래서 어디를 가셨어요? 전화 좀 받으세요. 안 받아요. 문자를 썼습니다. 제가 오기가 있지. 그죠? 언니가 하는 일이라면 무슨 일이든지 내가 같이 할 테니까 이 문자를 보면 연락을 주십시오. 그랬어요. 그랬더니 연락이 왔습니다. 연락이 오셔가지고 애터미를 저에게 소개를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laughs> 네, 그렇게 해서 애터미를 만나게 됐고요. 처음에 이제 그 애터미 자료가 뉴스 동영상밖에 없었어요. 2007년도니까 그때가. 그래서 뉴스 동영상을 보니까 기존 화장품보다 500배 원료를 더 넣어서 100배가 좋아지는 꿈의 화장품이 나왔습니다 라는 뉴스 앵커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는 그 뉴스 자료를 보면서 가슴이 막 벌렁벌렁 뛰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내 의지와 관계없이. 그래서 이거 누구랑 하세요? 그러니까 이덕우 임페리얼님하고 같이 알아보고 있는데 하도 네가 전화를 해서 내가 온 거야. 그러니까 먹어봐. 헤모힘 한 포를 주면서 먹어봐 그러는 거예요. 그거를 이제 먹어보니까 제가 뚜껑이 확 날아갔어요. 야, 이거다. 이거는 연세 드신 어른이 드셔도 되고 어린 아이들이 먹어도 되고, 야, 이거는 진짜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누구랑 하세요? 그랬더니 이덕우 임페리얼하고 같이 알아보고 있다는 얘기에 당장 만나러 갑시다. <laughs> 제가 그래가지고 이제 그날 저녁에 만났더니 뭐라냐면 보자마자 제가 뭐라고 했냐면 여기서 뭐 하세요? 그랬어요. 사무실에 가서. 그랬더니 나 화장품 장사 시작했어. 저 동영상 좀 봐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본 동영상이 뉴스 동영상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뉴스 동영상을 보니까 가슴이 이상하게 뛰더니, 이제 제가 네트워크의 성격을 아니까 보상 플랜을 설명해 주세요. 그랬더니 보상 플랜을 설명을 해 주시는데 10억을 지게차로 떠주겠다는 얘기에 제가 뚜껑이 확 날아가 가지고 그만하세요. 설명 그만하시고요. 나 회원가입 빨리 해주세요. 그랬더니 지금 회원가입 못해. 그래서 왜요? 그러니까 홈페이지가 없어. <laughs> 홈페이지가 없대. 자료는 그냥 그 CD 하나야. 그냥 제품은 단 두 가지야. 화장품은 5종 세트, 헤모힘은 48포 한 세트. 그렇게 두 가지가 애터미가 처음 시작한 저의 제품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제품을 받아들고 이제 화장품을 먼저 썼습니다. 화장품을 먼저 써보니까 얼마나 좋은지 내가 48년 동안 살면서 바르던 화장품 중에 최고로 좋다라는 느낌을 확 받았어요. 그래서 이거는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회장님 강의를 들어보니까 내가 제품을 먼저 써보고 좋으면 지인들에게 소개를 해주는 그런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학벌도 안 따져, 미모도 안 따져, 남녀노소도 안 따져, 다 안 따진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학벌도 없고 미모도 없고, 그러니까 야, 내가 먼저 써보고 좋으면 전달을 하면 되는 일이라니까, 야, 이거는 내가 자신 있게 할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 제품을 집에서 이제 바르던 것을 제가 그때 신용불량자로 애터미를 만났거든요. 신용불량자로 애터미를 만났기 때문에 이 제품을 아침에 바르고 다시 가방에 넣어가지고 갖고 나가서 컨택할 상대에게 발라주고 그러고 전달하고 전달하고 그렇게 처음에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이 애터미 제품이 일을 합니다. 제품이 일을 해요. 그래서 저는 이 애터미를 통해서 신용불량자가 지금은요 완전히 아주 그냥 이제는 서울에 300에 30만 원짜리 살던 아줌마가 서울 강동구의 65평 아파트에 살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애터미를 처음 시작할 때, 네, 제가 중고 베르나 250만 원짜리 중고 차를 끌고 다녔거든요. 근데 그 차가 어떤 차냐면 창문을 막 이렇게 돌려서 여는 거예요. 돌려서 열면 파트너랑 헤어질 때 나 이쪽 문 못 여니까, 예, 빨리 인사하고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차에. 그러고 이제 헤어지고 그랬는데 저의 꿈의 차는 벤츠 S클래스였거든요. 근데 그 차 안에 제가 지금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예, 여러분들 정말 오늘 여러분들의 기회가 왔어요. 순간의 선택이 몇 년을 좌우해요? 100년을 좌우해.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 기회를 그냥 확 잡는 거예요. 확. 예, 기회를 확 잡으시고 저처럼 여러분들의 꿈을 찾는 그런 사업이 애터미 사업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끝나는 시간까지 그 자리에 꼼짝도 하지 마시고 끝까지 다 듣고 나중에 또 같이 스폰서랑 같이 미팅도 하시고 그러고 헤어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의 기회를 확 잡는 날이 오기를 바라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